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저는 오늘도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연우나가 오늘 계속 또 쳐다봤던 차가 있어요. 좀 많이 쳐다보죠? <laughs> 자, 옆에 보이시는 뉴 에이식스, 에이식스. 자, 여러분들 아우디 하면 떠오르는 거 콰트로죠. 예, 콰트로 모델입니다. 자, 이 점 영의 TFSI 가솔린 모델이죠. 자, 콰트로 모델 중에서도 씨 세븐이라는 모델명을 갖고 있습니다. 다이나믹 씨 세븐. 자, 이 차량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나와 있고요. 이천십삼 년 오월에 등록된 십삼만 정도 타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위쪽에 지금 방음을 위해서 위쪽에 어, 그 방음 처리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건 봐야 되겠죠? 함께 보시죠. 자, 천장 방음 작업, 실버 바디에 맞춰 밝은 색상의 천장 필러에 스웨이드로 풀 방음 처리를 하, 했다고 하네요. 자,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램프, 자, 아우디만의 아름다운 램프가 보이고요. 어, 콰트로, 저 아우디 하면 콰트로 광고 너무 많이 해서 사륜만 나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어, 이사오, 사오알 십팔 인치죠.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가 남아있네요. 차량 관리 되게 잘했네. 은색 바디에 위쪽에 하이 글로시한 느낌. 자, 콰트로를 이륜에서 콰트로 추가하시려면 신차가로 거의 천만 원 넘는 옵션 사항이죠. 자, 근데 지금 뭐 이 차량은 천사백구십구만 원. 자, 트레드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뒤쪽에도 아름다운 조명회사로 불리는, 네, 아름다운 리어 램프 에이식스 되겠습니다. 어, 이거 앞에 잠겨있다. 네, 트렁크 공간 지금 안에서 잠가놔가지고 못 열었었는데, 자, 딱 오백이십오 리터 공간, 그러니까 그리고 안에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오, 이게 파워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파워 전동처럼 열리네. 자, 그리고 아우디만의 동그란, 어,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휀다 부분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서 좀 더 귀여운 듯한 느낌. 자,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이거 <laughs> 되게 고급스럽다. 이거 택시에서 잘못하면 되게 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이상하게 했는데 이거는 약간 되게 고급스러운 실버로 된, 오, 지금 방음 처리를 해서 되게 조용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이건 개인으로 지금 부탁을 하셨겠죠? 자, 컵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오 인승보다 사 인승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벤트 되어 있고, 이건 내가 왜 못 열까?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잘 못, 못 열겠어요. 자, 가운데는 턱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음, 아무래도 사 인승으로 타시기에 좀 적합하다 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뉴 에이식스 이 점 영 TFSI 콰트로 다이나믹 씨세븐을 보고 계십니다. 자, 방음 처리가 돼서 너무 예쁜 헤드라이너도 보셨고, 자, 그리고 지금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음, 되어 있고요. Auto door lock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되어 있구나. 자, 헤드라이트를 여기서 오토로 지금 해놨는데 여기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삼포크 형태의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paddle shift 그리고 내비가 나오죠. 아, 이 내비 때문에 저는 이 모델을 참 좋아했어요. 여성분들이 다 그렇지 뭐. 자, 여기 이쪽을 예, 내비 나온다. 예, 내비 나와요. 전 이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지금은 좀 덜 신기. <laughs> 자, 앞쪽에 십삼만 사백오십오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맞죠? 자, 그리고 음성, 어, 지금, 어, 핸즈프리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해-, 트립 컴퓨터 가능하고 클러스터가 중간에 딱 그래도 한 팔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음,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어 있어요. 되게 멋있고요. 자, 그리고 이티씨 룸미러 되어 있고 정품 내비인데 터치 안 됩니다. 이천십삼 년 모델이에요. 자, 콰트로라는 거 확실하게 써져 있고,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측방경보, 미끄럼 방지, 열선, 열선, 그리고 오토, 그리고 여기 시가잭과 재떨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아이에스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노브 형태로 이렇게 돌리실 수 있죠. 이것도 이건 음량만, 이건 아래는 내비, 그리고 변속기 이런 식으로 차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차를 살 때 진짜 이게 목돈이 들어가니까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정말 좋은 차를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이렇게 충전 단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위에 알칸타라예요. 알칸타라고, 그리고 이쪽 일 열에 썬루프가 있는데 이거 진짜 잘하셨다. 회색으로 방음 처리를 해놨는데요. 이 소재가 굉장히 고급 소재예요. 이거 알칸타라 같은데? 차량의 전반적인 이 안정감이 좀 드는, 이거 너무 잘 해놓으셨네요. 깔끔하게 방음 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음. 자, 스웨이드로 풀 방음 처리를 한 지금 아우디 에이식스 중에서도 이 점 영 TFSI 콰트로 다이나믹 씨세븐을 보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 추천드릴게요. 아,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왔고요. 어, 그것도 콰트로 아이에 이렇게 좀 관리가 되기가 힘들거든요. 과-, 차량 지금 미션과 어, 지금 엔진 오일을 모두 다 싹 다 갈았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믿차 어플에 등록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